대학 가는 그 과정에서 입시하는 이 과정이 계속 자기가 채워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. 근데 애들이 그걸 안 하고 자꾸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만 생각하니까 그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니까 계속 커뮤니티 들어가서 글 쓰고 어그로 끌고 강사 욕하고 병신 지만 손해야. 자기를 계속 채워봐. 채우는 걸 해봐야 돼. 만약에 나중에 네가 열심히 진짜 개처럼 했지. 와, 이건 도저히 더 이상 열심히 할 수 없어 내 인생에서. 누가 와. 야, 너는 새끼야 열심히 했는데 그 정도밖에 못 갔냐 대학을? 그 사람들 어떻게 하냐면 나도 20대 때 그랬는데 아, 저런 사람들이 있구나. 저 사람이 나를 되게 무시하는구나 하면 저 사람의 기준에 맞추려고 그래요. 욕을 한 이 사람이 잘못된 거야. 너를 학벌이라는 기준에 맞춰가지고 너를 무시한 그 사람이 잘못된 건데 그 잘못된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서 내 개인의 행복을 버리려고 해. 그럼 이제 여기서 스트레스 받지. 그럼 집에 가면 어떻게 하냐면 막 예를 들어 뭐 니네 어머니나 뭐 네가 가족이 뭐 와이프가 남편이 참외를 깎아왔어. 씨발 딸기 가져와! 예민하게 굴고 비겁한 인간이야. 버러지 같은 인간들한테 스트레스 받고 온 거를 정말 진정으로 사랑해야 될 가족한테 푼다니까요. 왜 그런지 알아요? 자기 만족을 하지 않고 자존감을 높이지 않고 남들에 의해서 규정되는 세계 속에 자신을 끼워 맞추려고 해서 그래. 그래서 저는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게 저는 올해 계속 수업 뭐 예전에 그랬지만 계속 자기 만족을 위해서 아 어떻게 하면 수업을 더 잘할까? 아까 제가 너희들 필요 없어 이게 그런 의미가 아닌 거 알죠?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만으로도 돼야 그냥. 그래서 뭐라고 하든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왜? 지금 이거에 집중하기도 바빠. 이미 그거를 오르비 초창기 때 전 깨달았기 때문에. 그때는 악플 달리고 이러면 막 스트레스 존나 받아. 씨발 내 그때 뭐 외모로 절대 저를 깔 수 없으니까 왜 씨발 나를 이렇게 욕하지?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. 그래서 작년에 이제 콘서트 오신 분 아시겠 콘서트 때 이미 확인했어. 아 그래 난 교주구나. <laughs> 민민민우 나와도 아무도 박수 안 쳐. 아니 꺼져. 심찬우 나와야 돼. <laughs> 뭔지 알아? 자기 만족을 하기 위해서 자기를 채우는 걸 해봐. 최선을 다했을 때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이후에 어떻게 될지 막 궁금하지. 두려워서 막. 그걸 비난하는 사람은 어차피 네 곁에 없어요. 친구가 만약에 그런다. 손절해야 돼. 그 새끼 네 친구 아니야. 전 친구가 지금 2명인가 3명밖에 없거든요. 친구 개 많아. 다 이제 떠났어. 왜? 나하고 안 맞아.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 하나 더 얘기해주면 우리 둘이 더 친해지고 싶잖아. 존나 노력해야 돼.
얘가 잘 되지. 내가 잘 안 되잖아. 질투하게 돼 있어. 혐오하게 돼 있어. 반목하게 돼 있다니까. 그래서 나는 어떤 관계를 맺을 때 항상 정말 최선을 다해. 왜? 그래야 이 사람이 다음에 나를 위해 시간을 내주기 때문에. 그 말은 반대로 뭐야? 시간을 함부로 안 내준다고. 네가 봤을 때 내가 그냥 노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<laughs> 다시 돌아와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해봐. 시간 지나보잖아. 아무 의미 없다 진짜. 난 안 그랬을까 니네 나이 때. 우리 30대 중반이야 친구야. 친구들 만났을 때 야 너 이 새끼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 못했잖아. 이런 얘기를 한다고? 그럼 나도 같은 뭐 반대로 뭐 야 얼마 버냐? <laughs> 어? 나도 하면 되지. 아니 무슨 얘기인지 알지? 유난 떨지 마. 교실 안에서 보이는 세계가 전부라고 착각하지 마. 옆 동네만 가도 이게 진리가 아니라는 걸 금방 깨달을걸. 자기 만족을 위해서의 자기 만족.